안녕, 로로예요. 오늘은 우리 인형을 이제 개봉해 볼 거예요. 런던에서 쇼핑이라는 친구인데요. 네, 이렇게 이런 패션도 있어요. 한번 꺼내볼게요. 음, 뒤에는 아주 간단히 있어요. 그럼 먼저 우리 인형 친구부터 구출해볼까요? 음, 저는 여기를. <clears throat> 요즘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목소리가 작게 나오는 거는 이해 바라고요. 볼륨을 아주 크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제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음, 인형은 된 것 같은데요. 떼볼게요. 네, 아주 잘 구출되었어요. 음, 머리끈을 떼볼게요. 아이고. 얘 이름은 장미로 지었답니다. 자, 다른 것도 빠르게 해볼게요. 가위. 네, 선글라스 구출이고요. 테이프는 다 뜯었는데 실을 빼볼게요. 중간은 킥보드 샀어요. 머리 띄었네요. 그러면 이거 아, 예. 여러분은 방학식 했나요? 저는 이번 주 수요일에 했는데요. 했는데 울었답니다. 하하하. 선생님은 되게 좋은 분이었어요. 음, 일단 옷부터 뺄게요. 야!
음, 이거 부츠를 고정하고 있는 게 잘 안 떼지네요. 이렇게 됐다. 분홍색도. 이게 잘 안 뜯어가지고 화면 밖에서 하네요. 자꾸 불편해서. 저도 모르게. 핫. 다음은 마지막 머리띠. 얍. 얍. 어, 아, 됐다. 어머야. 자, 이제 좀 정리하고 올게요. 자, 이제 옷들을 떼볼게요. 여기서부터 떼요. 무섭네. <laughs> 잘 안 다네. 얘는 이건 이렇게 있는데. 잘 안 떼져요. 이게 레이스다 보니까 더 신중히 잘라야 되고. 아, 뒤에서 자르면 되는구나. 됐다. 어, 날라갔어. 괜찮아. 음, 얘부터 할게요. 얘도 고정이 돼 있네요. 이게. 왜 자꾸 날라가지? 응!
귀엽다. 오랜만에 리틀미미 개봉기를 하니까 귀엽네요. 얘가 아주 문제입니다. 일단 잠바가 떨어지는 건 알겠는데, 아, 떨어졌다. 네, 잠바는 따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무섭다. 안 돼. 아이 참. 이거 하의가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음. 얍. 어, 화면 밖에서 뭐하니 나는. 음, 여기도. 응? 안 잘랐는데? 이쁘다. 이거 위소, 윗옷이 되게 이뻐요. 윗옷이 검정색일 줄은 몰랐는데. 그러면 이제 다 차근차근 냅둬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옷을 다 입힐게요. 짜잔! 이렇게 입혔습니다. 네 개의 옷인데 이제 두 개를 입혀봤죠. 왜 두 개를 입혔냐고요? 아까 그 코트 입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 옷 입힐게요. 자, 세 번째 옷입니다. 마지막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옷인데요. 입고 올게요. 네, 지금 자켓을 안 입은 상태인데도 되게 이뻐요. 자켓을 이제 입혀볼게요.
근데 제가 팔을 만져보니까 기본 리틀미미보다 되게 말랑말랑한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얘는 꺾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미도 되게 말랑말랑하잖아요. 근데 얘도 되게 말랑말랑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예쁘다. 자, 오늘 영상 그럼 여기까지고요. 룰루는 더 재미난 영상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